한 번 살 때 십 년을 바라보고 구매하는 티비. 근데 삼성, 엘지, 티씨엘 등 어떤 브랜드를 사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시죠? 가격부터 시작해서 화질, 사운드, 엔터테인먼트까지 머리가 복잡한데요. 그래서 시간 절약하실 수 있도록 현재 가장 인기 있는 네 가지 모델을 정리해왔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 첫 번째는 삼성전자 포케이 큐레드 티비 큐씨 육십칠입니다. 이 제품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퀀텀 기술로 화질은 점프, 엔터테인먼트는 플러스된 모델입니다. 우선 티비에 있어 가장 중요한 화질에 대해 설명드리면요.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 라이트가 탑재되어 어떤 콘텐츠를 감상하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하는데 포케이 upscaling 기술로 저해상도 영상을 포케이급 화질로 바꿔줍니다. 또한 디테일이 살아나는 퀀텀 에이치디알 기술로 풍부한 색상과 깊은 대비를 통해 선명한 디테일과 명암비를 전달합니다. 퀀텀 에이치디알의 dynamic tone mapping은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퀀텀 도트 기술 완성한 컬러 볼륨 백 퍼센트는 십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하여 어떤 밝기에서도 정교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이 제품에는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요소들이 담겨 있는데요. 우선 스마트 허브에서는 영화, 드라마, 예능 등 콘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콘텐츠 찾는 시간은 줄여주고 빠르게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삼성 티비 플러스는 뉴스, 스포츠 등 무료 라이브 스트리밍 채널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또한 대화면으로 엔에프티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엔에프티 유니버스를 통해 예술에 빠져보세요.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게이밍 허브를 통해 별도 다운로드나 게임기 없이도 엑스박스와 같은 대작 게임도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외관을 살펴보면 공간과 잘 어우러지는 에어슬림 디자인인데요. 티비가 참 얇고 세련돼서 사이즈가 큼에도 무식하거나 둔탁해 보이지 않고 공간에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티비나 모니터는 거거익선이라고 해서 클수록 좋다는 말이 있기에 이왕 사실 거 큰 걸로 추천드립니다. 부가적으로 휴싱크의 스마트 조명을 시청 중인 콘텐츠와 동기화할 수 있어 다채로운 콘텐츠에 따라 변하는 조명으로 몰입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의 솔라셀 리모트는 일회용 배터리가 필요 없으며 태양광 패널을 통해 스스로 충전됩니다. 이러한 삼성 티비의 가격은 현재 칠십오 인치 기준 백칠십칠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진 상태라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랄게요. 아무리 그래도 디스플레이는 엘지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리는 두 번째 제품은 LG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올레드 티비입니다. 보통 가격과 화질의 밸런스를 고려하면 큐레드나 네오 큐레드 제품, 화질이 최우선이신 분들에게는 올레드를 권해드리는데요. 이 제품은 엘지의 올레드 티비로 독보적인 명암비를 보여주는데요. 올레드의 섬세함, 진정한 블랙이 만드는 무한대의 명암비가 영상 속의 밤하늘의 작은 별 하나까지 재현합니다. 또한 백 퍼센트 색 정확도를 가졌기에 원본의 색 그대로 자연색의 색감을 정확하게 표현하고요. 이 제품에는 육 세대 인공지능 알파 세븐 프로세서가 탑재되었는데 인공지능 프로세서가 딥러닝으로 화질의 레벨을 분류하고 영상을 세분화해 더 좋은 화질로 만들어주며 인공지능 upscaling 기능을 통해 영상을 훨씬 더 깨끗하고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의 엔터테인먼트 요소들을 살펴보면요. 우선 편리한 오티티 서비스 시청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오티티 채널과 엘지 채널을 포함하여 좋아하는 모든 스트리밍 서비스를 티비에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올레드로 몰입감 넘치게 게임을 즐겨보세요. 올레드의 독보적인 화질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또한 티비에서 직접 지포스 나우에 접속하여 다양한 게임을 선택하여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스마트 기능이 있는데요. 특히 room-to-room share를 통해 지금 보고 있는 티비 영상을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된 다른 티비로 넘겨 바로 볼 수 있습니다. 티비마다 따로따로 아이피티비에 가입하거나 안테나를 연결하지 않아도 되어 경제적이고 편리합니다. 티비에 쉽게 부착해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엘지 스마트캠이 있는데요. 화상회의 서비스는 물론 엘지 피트니스나 원밀리언 댄스까지 카메라에 비친 모습을 모니터링하면서 운동이나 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리모컨을 통해 홈엔터테인먼트를 스마트하게 즐기실 수 있는데 스포츠 경기를 미리 알려주며 내가 원하는 경기나 팀의 정보를 쉽고 편하게 얻을 수 있고 간편하게 탭 한 번으로 휴대폰과 티비를 연결하여 휴대폰의 영상을 티비로 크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이 제품의 가격은 육십오 인치 기준 이백오십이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중저가 브랜드로 가격도 챙기고 성능도 잡고 합리적인 구매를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에게 세 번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티씨엘 포케이 큐레드 안드로이드 십일 티비입니다. 이 제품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착한 가격에 큐레드 화면에 구글 오에스 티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현재 할인가로 백이십일만 원이라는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칠십오 인치 포케이 television을 이 가격에 비슷한 스펙의 국내 대기업 제품과 최대 백만 원 수준의 금액 차이가 났습니다. 그렇다고 이름 없는 브랜드도 아니고요. 티씨엘은 글로벌 티비 점유율 이 위 브랜드인데 가성비와 기능을 겸비한 종합가전 브랜드입니다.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요. 우선 십억 개 이상의 색상의 티비인데 디씨아이 피 쓰리 표준에 따라 최대 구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넓은 색상 범위를 갖춘 티비입니다. 마치 만화경을 통해 끝없이 이어지는 색깔들의 향연을 들여다보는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마찬가지로 유에이치디 콘텐츠 표준인 high dynamic range가 놀라운 밝기, 탁월한 그림자 디테일, 선명한 색상을 제공하여 보다 뛰어난 시각 경험을 선사합니다. 독자적인 티씨엘 알고리즘인 에이아이피큐 엔진 삼 점 영은 콘텐츠를 안정적이고 뛰어난 포케이 화질로 처리해줍니다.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들이 저해상도 향상, 노이즈 축소, 명암비 조정, 흐릿한 이미지 복구 등의 작업을 통해 화질을 개선합니다. 제품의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를 살펴보면요. 글로벌 구글 오에스 티비로 사용 중인 구독 서비스와 콘텐츠를 모아 새로운 영화와 프로그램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으며 사용자의 시청 기록과 관심사를 바탕으로 영상을 추천해줌으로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에이엠디 FreeSync 기술은 게임 내 프레임 속도와 상관없이 거의 항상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피씨와 콘솔 게임의 새로운 차원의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사운드는 디티에스 에이치디와 디티에스 버추얼 X가 사용자의 위, 옆, 뒤를 둘러싸는 강렬한 사운드를 제공하여 어디서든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하며 돌비 아트모스가 탑재되어 있기에 방 안 가득 울리는 뚜렷하고 감동적이고 생생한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고가의 국내 브랜드 사이에서 고민하셨다면 가성비 있는 티씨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지금 구매하시면 쿠팡에서 패널을 삼 년 무상 보증한다고 하오니 선택하시는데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에이에스 생각하면 국내 제품인데 기능 좀 적더라도 저렴한 건 없나요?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네 번째 제품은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슬림핏 티비 유에이 칠천입니다. 일, 이 번 제품에 비해 가격은 칠십 인치 기준 백육십오만 원 수준으로 줄어들었으나 기본에는 충실한 엘이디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리얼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일반 풀에이치디보다 네 배 더 많은 픽셀로 구성되어 있어 맑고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도 놓치지 않고 매 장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어둠과 빛이 살아나는 에이치디알이 적용되어 가장 어두운 장면에서도 다양한 색상을 자세히 볼 수 있도록 밝기의 범위를 넓혀줍니다. 또한 스마트한 크리스탈 프로세서 포케이 기술이 적용되었는데요. 포케이 upscaling과 정교한 컬러 매핑 기술 덕분에 좋아하는 콘텐츠를 최적화된 포케이 화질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삼성의 가상 채널인 삼성티비 플러스를 통해 무료 콘텐츠를 마음껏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관심사에 맞는 최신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수많은 콘텐츠를 리모컨 하나로 편하게 즐길 수 있는데 셋톱박스에서 게임 콘솔, 앱, 실시간 티비 채널 등 빠르고 간편하게 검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삼면에 베젤이 거의 없어 티비 그 자체로 완벽한 그림이 됩니다. 어떤 각도에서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인데요. 공간 활용에도 좋고 벽걸이로 걸어놨을 때는 튀어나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티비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현재 인기 있는 네 가지 제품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삼성의 퀀텀 기술을 바탕으로 화질이 점프된 삼성 티비 플러스로 엔터테인먼트가 더해진 티비를 찾으시면 일 번 제품, 올레드 디스플레이로 독보적인 화질을 보여주며 room-to-room share와 같은 스마트 기능을 보여주는 제품을 찾으시면 이 번 제품, 착한 가성비 가격에 구글 오에스 티비를 찾으시면 삼 번 제품, 가격이 괜찮은 삼성 제품인데 기본을 충실히 갖춘 티비를 찾으시면 사 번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제품별로 다 장점이 있기에 필요에 맞게 구매하시길 바라며 인기 있는 제품들이라 언제 가격이 올라갈지 모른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맞춤형 가전 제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전은 아들내미에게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